이 이야기는 아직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한 장면에서 시작된다. 미국에서 열린 한 국제 문화 행사. 화려한 무대와 다양한 언어가 오가는 그 자리에서 김용빈에게만 전달된 한 요청이 있었다. 표면적으로는 단순한 프로그램 조정처럼 보였지만 그 순간 현장의 공기는 분명히 달라졌다. 왜 하필 김용빈이었을까? 그리고 그 선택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 이 질문은 그날 밤이 지나서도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무대 뒤 대기실은 조용했다. 스태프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고 통역 장비를 점검하는 소리만 낮게 울렸다. 행사 관계자의 말은 짧았지만 무게는 가벼워 보이지 않았다. 이번 무대에서는 영어 곡으로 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잠시 침묵이 흘렀다. 다른 출연자들은 각자의 언어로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다. 그래서 이 요청은 더욱 낯설게 다가왔다. 배려인지 시험인지 그 경계는 분명하지 않았다. 김용빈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고개를 끄덕였을 뿐이다. 그는 이미 수많은 무대에 섰고 다양한 시선을 견뎌온 가수였다. 그러나 이 순간만큼은 그 역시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었다. 설명을 요구할 수도 있었고 조건을 조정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말을 아꼈다. 그 침묵은 회피가 아니라 결심에 가까웠다. 무대 위에서 벌어질 일은 아직 아무도 알지 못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 선택이 단순한 형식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이 무대가 김용빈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그리고 그는 어떤 방식으로 답할 것인지, 그 답은 곧 노래로 드러나게 될 것이다. 과연 이 요청은 누구를 시험하기 위한 것이었을까? 그리고 그 시험은 어떤 결과로 이어졌을까? 우리는 이제 그 시작점으로 돌아가야 한다. 모든 일에는 시작점이 있다. 김용빈이 그 무대에 서게 된 배경 역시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은 아니었다. 그가 초청받은 행사는 미국 내 여러 도시를 순회하며 열리는 국제 문화교류 프로그램의 일환이었다. 각국의 음악가와 예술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자국의 색을 소개하고 서로의 차이를 존중한다는 취지였다. 공식 자료에는 문화의 다양성과 상호 이해라는 문구가 반복해서 등장했다. 겉으로 보기에는 누구에게나 공정한 무대처럼 보였다. 김용빈은 이 행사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이름을 올렸다. 그는 이미 국내 무대에서 탄탄한 실력과 안정적인 감정 표현으로 평가받아왔다. 화려함보다는 곡이 가진 이야기를 끝까지 끌고 가는 힘, 그것이 그를 설명하는 가장 정확한 말이었다. 그래서인지 주최 측은 그의 이름을 프로그램 중반부에 배치했다. 관객의 집중력이 가장 높아지는 시간대였다. 문제는 사전 리허설 일정이 거의 끝나갈 무렵에 발생했다. 전체 동선과 음향 점검이 마무리되고 출연자별 곡 리스트가 최종 정리되는 단계에서였다. 행사 관계자는 김용빈의 팀을 따로 불렀다. 통역을 거쳐 전달된 말은 예상 밖이었다. 무대의 균형을 위해 영어 곡으로 변경해 달라는 요청이었다. 설명은 간단했다. 국제 관객을 배려한 선택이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 이유는 쉽게 납득되지 않았다. 같은 무대에 오르는 다른 국가의 출연자들은 대부분 자국어 곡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프랑스 가수는 프랑스어로 노래했고 남미 출연자는 스페인어를 선택했다. 그런 상황에서 한국 가수에게만 다른 기준이 적용된 셈이었다. 김용빈의 팀 내부에서도 조심스러운 이야기가 오갔다. 형평성에 어긋나는 것 아니냐는 질문이 자연스럽게 나왔다. 이 요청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히 언어의 문제가 아니었다. 익숙하지 않은 곡을 준비해야 한다는 시간적 부담, 감정선을 다시 세워야 하는 음악적 부담, 그리고 무엇보다 관객 앞에서 새로운 선택을 감당해야 하는 책임이 동시에 따라왔다. 행사까지 남은 시간은 많지 않았다. 준비된 한국어 곡은 이미 무대 구성과 조명에 맞춰 완성 단계에 있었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상황을 길게 설명하지 않았다. 팀과의 짧은 상의 끝에 그는 요청을 받아들이겠다고 전했다. 그 결정은 빠르게 내려졌지만 가볍지는 않았다. 그는 공연의 목적과 무대의 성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문화 교류라는 이름 아래 어떤 선택이 요구되는지, 그리고 그 선택이 자신에게 어떤 무게로 돌아오는지도 알고 있었다. 그날 이후 그의 일정은 달라졌다. 공식 리허설이 끝난 뒤에도 그는 홀로 연습 공간에 남았다. 낯선 언어의 가사를 반복해서 소리내어 읽고 호흡과 발음을 점검했다. 완벽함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의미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였다. 그는 노래를 기술이 아닌 전달로 생각하는 가수였다. 그래서 더욱 신중해질 수밖에 없었다. 이 시점에서 많은 사람들은 이 선택을 하나의 타협으로 보았을지도 모른다. 행사 측의 요구에 응한 결과라고 해석할 수도 있었다. 하지만 김용빈의 선택은 그보다 복잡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언어가 바뀌어도 노래의 본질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 결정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는 아직 누구도 알지 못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 요청이 단순한 조정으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었다. 무대는 이제 다른 의미를 갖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선택은 곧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이야기를 이끌어가게 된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공식 무대가 다가올수록 현장의 긴장감은 눈에 띄게 높아졌다. 공연이 열리는 공연장은 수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규모였고 객석에는 이미 여러 나라의 관객들이 모여들고 있었다. 통역 장비가 좌석마다 놓였고 무대 위에는 각국의 국기가 교차로 비쳤다. 이 행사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가 한 공간에서 만나는 자리였다. 그렇기에 작은 선택 하나도 쉽게 지나갈 수 없는 분위기였다. 리허설 당일 김용빈은 무대 중앙에 섰다. 조명이 켜지고 음향 체크가 이어졌다. 스태프들의 움직임은 분주했지만 그의 동작은 차분했다. 노래를 시작하기 전 그는 잠시 숨을 고르고 무대를 바라봤다. 관객석에는 아직 사람들이 없었지만 빈 좌석마저도 묘한 압박으로 다가왔다. 영어 곡은 여전히 낯설었고 발음 하나하나에 신경이 쓰였다. 하지만 그는 속도를 늦췄다. 빠르게 완성하려 하기보다는 자신의 호흡에 맞추는 데 집중했다. 리허설을 지켜보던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평가가 오갔다. 걱정과 기대가 섞인 시선이었다. 김용빈의 노래는 화려한 장식 없이 진행됐다. 고음으로 밀어붙이지도 않았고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도 않았다. 대신 가사의 흐름을 놓치지 않으려는 태도가 분명했다. 그는 언어를 외우듯 부르지 않았다. 의미를 이해하려 애썼고 그 의미를 소리로 옮기고자 했다. 본 공연은 다음날 저녁에 시작됐다. 무대 순서는 예정대로 흘러갔다. 경쾌한 리듬의 곡들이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전통악기의 연주는 박수를 이끌어냈다. 관객들은 프로그램에 익숙해져 가고 있었다. 그리고 무대가 잠시 어두워졌다가 다시 밝아지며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렸다. 다음 무대는 대한민국을 대표해 김용빈이 준비했습니다. 그 순간 무대의 공기가 다시 한번 바뀌었다. 김용빈은 천천히 무대 위로 걸어 나왔다. 걸음에는 서두름이 없었다. 객석을 한번 바라본 뒤 그는 마이크를 잡았다. 음악이 흐르기 시작했지만 처음 몇 초 동안 그는 노래를 시작하지 않았다. 짧은 침묵이었다. 그 침묵이 오히려 관객의 집중을 끌어당겼다. 이내 그의 목소리가 조심스럽게 울렸다. 노래는 낮은 음역에서 시작됐다. 발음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전달은 분명했다. 그는 단어를 정확히 소리 내기보다는 문장이 가진 감정을 따라갔다.
관객석에서는 통역기를 귀에 댄 채 듣던 이들이 하나둘 고개를 들었다. 화면을 보던 카메라 기자들도 렌즈를 조정하며 무대를 주시했다. 분위기는 점점 조용해졌다. 이전 무대에서 이어지던 박수와 환호는 사라지고 오직 노래만 남았다. 곡이 중반에 이르자 변화가 느껴졌다. 몇몇 관객은 통역기를 내려놓았다. 가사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해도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듯한 표정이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단단했다. 그는 호흡을 아끼며 마지막까지 감정을 유지했다. 무대 위에서 과한 제스처는 없었다. 대신 한음 한음을 정직하게 이어갔다. 마지막 구절이 다가왔다. 그는 고개를 들고 객석을 바라본 채 노래를 마무리했다. 음이 끝난 순간 공연장은 다시 침묵에 잠겼다. 그 침묵은 어색함이 아니라 여운에 가까웠다. 몇 초가 흐른 뒤 객석 어딘가에서 박수가 시작됐다. 이어 다른 자리에서도 박수가 이어졌다. 곧 공연장은 하나의 박수 소리로 채워졌다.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쳤고 그 장면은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다. 김용빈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 표정은 차분했다. 그는 환호를 끌어내기 위해 무언가를 더 하지 않았다. 그저 노래를 마쳤을 뿐이었다. 그러나 그 노래는 예상보다 큰 반응을 불러왔다. 무대 위에서 벌어진 일은 준비 과정에서 누구도 정확히 예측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흘러갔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이 이야기의 중심이 된다. 그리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왔습니다. 무대가 끝난 뒤 공연장은 빠르게 일상적인 소음으로 돌아갔다. 스태프들은 다음 순서를 준비했고 조명은 다른 색으로 바뀌었다. 그러나 방금 전 무대에서 느껴진 공기의 변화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김용빈은 무대 뒤로 내려와 짧게 인사를 나눈 뒤 조용히 대기실로 향했다. 누군가를 찾아 나서지도 않았고 방금의 반응을 확인하려 하지도 않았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설명이 아니라 정리였다. 대기실 안은 예상보다 차분했다. 의자 위에는 공연 전에 사용했던 악보와 메모가 그대로 놓여 있었다. 김용빈은 물 한 모금을 마신 뒤 잠시 눈을 감았다. 스태프 한 명이 다가와 수고했다는 말을 건넸고 그는 짧게 고개를 끄덕였다. 화려한 말은 오가지 않았다. 그날의 무대는 이미 말보다 큰 것을 남기고 있었기 때문이다. 잠시 후 관계자 몇 명이 대기실 문을 두드렸다. 공연에 대한 감사 인사와 함께 무대가 인상 깊었다는 평가가 이어졌다.
김용빈은 정중하게 인사를 받았지만 자신의 선택을 강조하지는 않았다. 그는 요청을 받아들였을 뿐이라는 말로 대화를 마무리했다. 그 태도는 오히려 더 강한 인상을 남겼다. 결과보다 과정에 집중한 사람의 모습이었기 때문이다. 이날의 공연 영상은 행사 공식 채널과 일부 관객의 기록을 통해 빠르게 공유됐다. 자막이 없어도 감정이 전해진다는 반응이 이어졌다. 외국 관객들 사이에서는 가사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목소리에 담긴 진심이 느껴졌다는 이야기가 퍼졌다. 음악 전문 관계자들 역시 언어 선택보다 전달 방식에 주목했다. 그 무대는 설명을 요구하지 않았다. 여기에서 하나의 장면이 오래 기억에 남는다. 공연 중반 카메라에 잡힌 관객의 얼굴이다. 그는 통역기를 손에 쥔 채 무대를 바라보고 있었다. 뒤에는 더 이상 장비가 없었다. 대신 시선은 김용빈을 향해 고정돼 있었다. 그 장면은 이야기의 성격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해보다 공감이 먼저 일어난 순간이었다. 김용빈은 이후 별도의 인터뷰를 통해 그날을 길게 설명하지 않았다. 그는 무대는 결과로 판단받는 것이 아니라 과정으로 완성된다고 말했다. 언어는 수단일 뿐이고 노래가 전하려는 마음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짧은 소감이었다. 그 말은 무대 위에서 보여준 태도와 정확히 맞닿아 있었다. 이 공연 이후 김용빈을 바라보는 시선에는 미묘한 변화가 생겼다. 새로운 장르를 시도한 가수라기보다 상황을 받아들이는 방식이 인상적인 예술가로 기억되기 시작했다. 그가 선택한 것은 과시가 아니라 절제였고 설득이 아니라 전달이었다. 그 점이 많은 사람들에게 오래 남았다. 무대는 끝났지만 질문은 남아있다. 만약 그날 그가 요청을 거절했다면 이 장면은 존재했을까? 만약 언어의 장벽 앞에서 다른 선택을 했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기억하고 있을까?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공연 기록이 아니다. 한 사람이 자신의 방식으로 무대를 책임졌던 순간에 대한 기록이다. 그리고 그 여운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공연이 모두 끝난 뒤에도 한동안 마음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무대 위의 소리와 빛은 사라졌지만 그날의 장면은 기억 속에서 계속 반복됐다. 큰 제스처도 강한 선언도 없었지만 김용빈의 선택은 분명한 흔적을 남겼다. 그것은 환호보다 오래 남는 종류의 울림이었다. 그날 무대가 특별했던 이유는 결과 때문만은 아니었다.
영어로 노래했기 때문도 아니고 해외 관객의 박수를 받았기 때문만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그가 상황을 대하는 방식이었다. 설명 대신 노래를 택했고 변명 대신 시간을 들였다. 그리고 그 선택은 언어와 문화의 경계를 조용히 넘었다. 김용빈은 무대에서 자신을 증명하려 애쓰지 않았다. 다만 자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정직한 방법으로 노래했을 뿐이다. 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조건에 반응하기 전에 자신의 중심을 지키는 선택을 하고 있는가? 음악은 그 질문을 가장 단순한 형태로 드러냈다. 이야기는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니다. 한 무대에서 벌어진 작은 선택이 어떤 파장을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많은 것을 설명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그 장면에서 확인했다. 그리고 그 진실은 무대 밖에서도 유효하다. 이제 질문은 관객에게로 넘어간다. 만약 당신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무엇을 보았을까? 영어 노래였을까, 아니면 한 사람의 태도였을까? 그리고 그 장면은 당신에게 어떤 기준을 남겼을까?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그 울림을 혼자 간직하지 않아도 좋다. 함께 나누는 순간 그것은 더 오래 이어질 수 있으니까.